베베를 하루 종일 집에서 관찰하다 보면 푹신한 곳에서 그루밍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소파에 앉아서 뒷발 쪽부터 시작하여 엉덩이 부분까지 그루밍을 하는 베베, 정말 유연하네요. 목이 구십 도 이상 꺾여서 엉덩이 아래까지 그루밍을 하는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뒷발은 다 했는지 이제는 앞쪽 한쪽 발 안쪽을 핥아서 침으로 적신 후 젖은 발로 코, 귀, 뒤, 이마, 눈 위 순으로 그루밍하는 베베, 다 했는지 편안한 자세를 취하는 베베. 그리고 엄마와 오빠가 밥을 먹고 있는데 냄새가 코를 자극하는지 코를 위로 치켜 세우고 냄새를 더 맡기 위해 머리를 최대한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네요. 입맛 다시는 베베.
배고프다냥.
살짝 베베가 화가 난 것 같은데 오빠가 와서 만져주니 반응을 보이네요. 배고픔을 마음속 깊이 달래고 서서히 눈이 감기는 베베. 베베가 좋아하는 오빠가 쓰다듬어주니 베베가 기분이 풀어졌는지 편안한 모습으로 잠을 자기 시작하더니 완전히 골아 떨어졌네요. 베베야 사랑해.